안녕하세요. 저는 특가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 S20 팬 에디션 128기가 자급제 모델 특가 들고 왔습니다. 제품은 현재 하이마트몰에서 판매 중이고요. 글의 출처는 뿜뿌를 통해 들고 왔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72만원대에서 구매 가능하며 구매 방법으로는 삼성카드, 전부카드 할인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들어가면 요렇게 나오고요. 최종적으로 79만 9,800원에서 할인받아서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 방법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시 쿠폰 10만원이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삼성 전부카드 5만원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L포인트 결제 시 2만원과 2,000원 포인트가 증정되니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스펙이나 리뷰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정말 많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전 예약이 끝난 제품이기 때문에 일반 구매 혜택이 나오는데요. 요렇게 5만원 할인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 무료로 구매 가능하고요. 좀 더 비싼 제품은 차액을 결제하면 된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 때 주었던 상품도 크게 좋은 건 아니었으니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쿠팡 가격과 비교하자면 쿠팡 자급제는 13% 할인이 적용되지만 카드사가 좀 더 많고요. 최종적으로 결제를 하면 77만원인가 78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런 점을 봤을 때 삼성카드나 전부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이마트에서 구매하는 게 좀 더 저렴하겠죠. 구매 링크는 영상은 더보기란에 제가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특가 소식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새로운 특가 정보는 영상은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를 통해 확인 가능하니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카페 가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